As we end our broadcast today, I have a personal note that I would like to share.
여기 영국 왕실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국 왕실 웨일즈 공주가 직접 밝힌 K-라면 비밀 레시피 때문에 왕실 주방이 완전히 뒤집어진 겁니다.
And things, so I really didn't expect it at all. I thought he might have sort of maybe thought about it, but no. It was a total shock when it came and.
십이 년 동안 영국 왕실 식품 연구팀에서 일한 나조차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주의 그 한 가지 추가 재료가 왜 왕실 셰프들을 혼란에 빠뜨렸는지 직접 확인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울지마 코리아의 목소리를 맡게 된 지연이에요. 여러분께 따뜻한 이야기, 마음에 오래 남는 감동을 전해드리려고 왔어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살짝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버 톰슨이라고 합니다. 영국 왕실 식품 연구팀에서 십이 년간 일해온 연구원이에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님의 마지막 만찬 메뉴부터 찰스 삼 세 국왕의 아침 식사까지 버킹엄 궁전 식탁의 모든 걸 관리해왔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뭔가 달랐어요. 히드로 공항의 차분한 분위기와는 정반대로 이곳은 에너지가 넘쳐 흘렸거든요. 그런 저에게 떨어진 임무는 한국 라면 시장 분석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실망스러웠어요. 라면 따위가 뭘 얼마나 특별하겠어요? 버킹엄 궁전에 미슐랭 세스타 셰프들과 일하던 제가 인스턴트 국수를 연구하러 한국까지 왔다니. 공항에서 나온 택시 안에서 기사님이 말씀하셨죠. 라면 연구하러 왔다고요? 우리나라 라면은 정말 대단해요. 그저 예의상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첫 출근 날 서울 강남구에 있는 글로벌 식품연구소에 들어섰어요. 이십사 층 건물 전체가 연구소였는데 로비부터 뭔가 다른 기운이 느껴졌거든요. 밤 열한 시까지 불이 켜진 사무실들, 복도를 빠르게 지나다니는 연구원들의 발걸음. 엘리베이터 안에서부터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영국 왕실이 한국 라면 때문에 뒤집혔다더라. 순간 제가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왕실이요? 라면 때문에요? 십오 층 카페테리아에 들어서는 순간 그 이상한 소문이 더욱 구체적으로 들려왔습니다. 웨일즈 공주님이 한국 라면을 직접 드셨다던데. 왕실 셰프들이 한국 라면 제조법을 분석하고 있다더라. 직원들은 모두 심각한 표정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제 눈엔 그저 과장된 민족적 자부심으로만 보였어요. 한국 사람들이 가끔 이런 식으로 과장하는 경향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가볍게 웃으며 옆에 있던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라면이 왕실을 흔들었다는 건 조금 지나친 해석 아닐까요? 그런데 카페테리아 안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이십여 명의 직원들이 일제히 저를 바라보는 게 느껴졌죠. 김치찌개를 먹던 손이 멈췄고 커피를 마시던 입술도 멈췄습니다. 그들의 표정에서 당황과 실망이 동시에 보였어요. 한국에 도착한 지 몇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깨달았죠. 제가 뭔가 중요한 걸 건드렸구나. 대체 라면 하나가 뭐길래 이렇게들 진지한 거죠? 영국에선 인스턴트 라면은 그냥 대학생들이 허기를 때우는 음식일 뿐인데 이 작은 호기심이 제가 상상도 못한 거대한 이야기의 시작이 될 줄은 그때는 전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오전 아홉 시 십육 층 대회의실에서 첫 미팅이 시작됐어요. 삼십 명이 넘는 연구원들이 빽빽하게 앉아 있었죠. 프로젝터 화면에는 K-라면 글로벌 확산 전략이라는 제목이 떠 있었고 분위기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박성민 팀장님이 저를 소개했어요. 영국 왕실 식품연구팀에서 오신 올리버 톰슨 박사님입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지만 어딘지 어색한 느낌이었어요. 박 팀장님이 슬라이드를 넘기며 저에게 물었습니다. 올리버 씨, 영국 왕실 셰프들이 한국 라면 제조 공정을 분석했다던데요. 사실인가요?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라면을 분석했다고요? 왕실 주방에서요? 그러자 앞줄에 앉아있던 김 연구원이 손을 들었습니다. 박사님, 혹시 몰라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한국 라면 스프 입자 크기가 영 점 영삼 밀리미터까지 조절된다는 거 아시나요? 영 점 영삼 밀리미터요? 그게 뭐가 특별한가요? 제가 반문하자 회의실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 연구원이 자료를 펼치며 말했어요. 유럽 수프는 대부분 영 밀리미터 이상이거든요. 한국 라면이 더 정교하죠. 옆에서 정 연구원이 거들었습니다. 영국 셰프들이 한국 라면의 점탄성을 재현하려고 여러 번 실패했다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저는 속으로 비웃었어요. 이건 건 거의 라면 종교 수준 아닌가? 그런데 모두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마치 라면이 한국의 국방력인 것처럼요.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한 연구원이 태블릿을 들고 일어났어요. 올리버 박사님, 한국 라면 면발의 단백질 구조를 보시겠어요? 이탈리아 파스타보다 복잡합니다. 그 확신에 찬 말투와 설명들은 오히려 저를 더 냉소적으로 만들었어요. 정말 이해가 안 됐거든요. 어떻게 인스턴트 음식 하나에 이렇게 열정적일 수 있을까요? 저는 참다 못해 말했습니다. 과장 아닙니까? 라면은 결국 라면일 뿐인데요. 오 분이면 끓는 간편식이잖아요.
회의실이 순간 얼어붙었어요. 노트북 타자 소리도 멈췄고 펜 굴리는 소리까지 들릴 정도였죠. 박 팀장님의 얼굴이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어요. 제가 뭔가 돌이킬 수 없는 말을 했구나. 이 말 한마디가 곧 폭풍의 시발점이 되리라는 걸. 회의가 한창 진행되던 중 저는 결국 견디지 못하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왕실이 라면 때문에 뒤집혔다고요? 정말 그렇게 믿으십니까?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한국은 가끔 너무 과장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걸 세계 최고라고 하시잖아요. 순간 회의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에어컨 소리만 웅웅거릴 뿐 삼십 명의 직원들이 숨죽이고 있었어요. 키보드 타자 소리도 완전히 멈췄죠. 박성민 팀장님이 천천히 고개를 들어 저를 정면으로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이 차가워진 게 느껴졌어요. 올리버 씨, 지금 한국 라면을 비웃는 겁니까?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명히 분노가 담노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어로 뭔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런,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가. 제가 한국어를 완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분위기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었죠. 완전히 실수했구나. 김연구원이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박사님, 저희가 과장한다고 생각하세요? 정연구원도 거들었습니다. 십이 년 왕실에서 일하셨다면서요? 그런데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뭔지 모르시나요? 동료들의 표정에서 당혹과 실망이 동시에 보였습니다. 어떤 이는 고개를 저었고 어떤 이는 그냥 바닥만 바라봤어요. 한국인들은 직접적으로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더 무거웠습니다. 저는 급하게 변명하려 했어요. 아, 그런 뜻이 아니라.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한연구원이 태블릿을 덮으며 말했어요. 외국에서 오셨으니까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저희한테 라면은 그냥 음식이 아니에요. 이 연구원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밤늦게 일하는 아버지들이 먹는 거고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이 먹는 거거든요. 왜 라면 하나에 이렇게 민감한지 이해가 안 됐어요. 이건 단순한 음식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지금 뭔가 중요한 감정을 건드린 건가요? 박 팀장님이 회의 자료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오늘 회의는 여기서 마치죠. 올리버 씨, 따로 이야기할 게 있습니다. 다른 직원들이 하나둘 자리를 뜰 때 그들의 뒷모습에서 실망감이 느껴졌어요. 복도로 나가며 들리는 한국어 대화들. 정말 실망이야. 우리가 뭘 잘못했나? 그 순간부터 한국과 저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회의실에 혼자 남겨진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였지만 왠지 모르게 외롭고 공허했습니다. 제가 십이 년간 자부심을 가지고 해온 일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영국에서는 당연하게 여겼던 제 관점이 여기서는 오해와 상처를 주는 독이 된 거죠. 박 팀장님이 다시 들어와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올리버 씨, 내일부터는 개별 연구로 진행하시죠. 다음 날 회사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도 어색한 미소만 지을 뿐 아무도 저에게 먼저 말을 걸지 않았어요. 복도를 지나갈 때마다 대화가 뚝뚝 끊어졌죠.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면 네, 안녕하세요 하고 대답은 하지만 그 이후에 자연스러운 대화는 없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예의는 여전했지만 마음의 문은 확실히 닫혀 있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어 십오 층 식당에 갔더니 동료들은 이미 자리를 채운 뒤였습니다. 빈 테이블이 여러 개 있었지만 왠지 그들과 함께 앉기가 어색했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저를 피하는 건 아니었지만 한눈에 보기에도 제가 동떨어진 느낌이었죠. 혼자 구석 테이블에 앉아서 치킨 샐러드를 먹는데 옆 테이블에서 들리는 한국어 대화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라면 이야기만 나오면 좀 그렇긴 하지. 한국은 직접적인 거절보다 조용한 거리두기가 더욱 선명한 나라였어요. 누군가 올리버 씨는 나가세요 라고 말하지 않았지만 분위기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었죠. 설명도 비난도 없었지만 이미 저는 외톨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후 세 시 커피를 마시러 카페테리아에 갔는데 평소 같으면 올리버 씨 커피 어떠세요? 라고 물어봤을 직원들도 그냥 바쁜 척하며 지나갔어요. 아메리카노 한 잔을 들고 혼자 서 있는 제 모습이 초라했습니다. 숙소로 돌아오는 길, 지하철 이 호선 강남역 근처 편의점 앞을 지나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라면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어떤 직장인이 컵라면을 먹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보니 문득 마음이 이상해졌어요. 정말 제가 모른 채 넘겨버린 게 있었던 걸까요? 그 사람의 얼굴에서 피곤함과 동시에 위로받는 듯한 표정이 보였거든요. 단순히 배고픔을 달래는 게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았어요. 원룸 숙소에 혼자 앉아서 생각해봤습니다. 제가 비웃은 건 라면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자부심이었나요? 영국에서 십이 년간 일하면서 왕실 음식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는데 한국 사람들도 똑같은 마음이었던 건 아닐까요? 생각하면 할수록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아름다웠지만 제게는 차갑게만 느껴졌죠. 처음으로 한국에서의 시간을 버티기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런던에 있는 아내 엠마에게 전화했어요. 어떻게 지내? 음, 좀 어려워. 라면 때문에 동료들과 갈등이 생겼어.
라면 때문에? 엠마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라면 하나에 이렇게 민감한 문화를 영국 사람인 아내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빨리 돌아와. 거기서 뭘 배울 게 있겠어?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제가 놓치고 있는 뭔가가 있다는 걸. 절망감이 깊어져 가던 나흘째 저녁, 영국 대사관에서 일하는 대학 동기 마이클이 전화를 걸어왔어요. 올리버, 한국에서 난리 났다며? 에스엔에스에서 봤는데 왕실 라면 이야기로 시끄럽던데? 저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과장된 소문이야. 한국 사람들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 잠깐, 그런데 말이야. 마이클의 목소리가 진지해졌어요. 왕실 내부 문서 하나 보내줄 테니까 확인해봐. 네가 놀랄 거야. 십 분 후 이메일로 받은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본 순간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Confidential Royal Household Report Quit Princess of Wales Dietary Analysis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작성된 공식 문서였죠. 첫 번째 문장을 읽는 순간 충격이 몰려왔습니다. 웨일즈 공주는 정신적 스트레스가 극심하던 시기, 한국 라면으로 큰 위로를 얻었음. 특히 버터 한 조각을 넣어 부드럽게 만 방식을 선호함. 더 놀라운 내용들이 이어졌어요. 공주는 새벽 두 시 수면 장애로 고생할 때 한국 라면의 따뜻한 국물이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고 언급함. 심지어 보고서에는 왕실 셰프들이 한국 라면의 스프 조성과 면 탄력을 연구했다는 기록까지 있었습니다. 셰프 피터 로빈슨과 사라 존슨이 신라면 제조 공정 분석을 삼 회 실시. 유럽산 밀가루로는 동일한 탄력 구현 실패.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뒤바뀌는 순간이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한국의 국뽕이 아니라 실제 사실이었단 말인가요? 더 충격적인 문장이 계속 나왔어요. 한국 라면은 단순 식품이 아니라 정서 안정 음식, emotional comfort food로 분류할 가치가 있음. 특히 고립감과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 왕실 영양학자 닥터 엘리자베스 해리슨의 소견까지 첨부되어 있었죠. 공주의 코르티솔 수치가 한국 라면 섭취 후 현저히 감소함을 확인. 저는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그동안 비웃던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문서 마지막 페이지에는 더욱 구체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왕실 주방에서 한국 라면 재현 시도, 일 차 실패 마이너스 면발 탄력성 오십 퍼센트 수준, 이 차 실패 마이너스 스프 용해도 문제, 삼 차 실패 마이너스 감칠맛 부족. 영국 최고 셰프들이 라면 하나 제대로 못 만들었다는 기록이었어요.
한국인들이 왜 그렇게 라면을 자부심 있게 말했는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웨일즈 공주는 한국 라면을 따뜻한 포옹 같다고 표현하며 왕실 정식 만찬보다 더 큰 위로를 받는다고 고백함. 십이 년간 왕실에서 일하며 자부심을 가졌던 저의 모든 가치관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신이 들었어요. 이건 당장 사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얼마나 무지하고 오만했는지 깨달았거든요. 새벽 한 시 저는 박 팀장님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수 있을까요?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음 날 오전 여덟 시 저는 박성민 팀장님 사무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들어오세요. 문을 열고 들어서자 팀장님은 서류를 보고 계셨어요. 저는 깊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팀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한국 라면을 무시하려던 게 아니라 제가 완전히 몰랐습니다. 그리고 밤새 출력해온 왕실 문서를 책상 위에 올려놓았어요. 이걸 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팀장님의 표정이 천천히 변해갔습니다. 문서를 꼼꼼히 읽던 박 팀장님이 고개를 들었어요. 이게 정말 왕실 공식 보고서예요? 네, 제 동기가 대사관에서 구해준 겁니다. 저도 어젯밤에 처음 봤어요. 팀장님은 한참 저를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올리버 씨. 그의 목소리에서 조금 전과는 다른 온기가 느껴졌어요. 라면 같이 하나 먹읍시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눈가에 뭔가 뜨거운 게 올라왔습니다. 팀장님은 사무실 한쪽에 있는 간이 주방으로 가셨어요. 제가 끓여드릴게요. 아니에요. 제가 하겠습니다. 음식은 배려하는 마음으로 만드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할게요. 작은 냄비에 무 오백오십 밀리리터를 붓고 가스레인지에 올렸습니다. 물이 보글보글 끓끓기 시작하자 면을 넣고 젓가락으로 살살 저어주셨어요. 면을 너무 세게 저으면 끊어져요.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그 손놀림에서 십이 년차 연구원의 세심함이 느껴졌어요. 삼 분 후 스프와 건더기를 넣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별한 게 시작됐어요. 냉장고에서 버터 한 조각을 꺼내 살짝 넣으셨죠. 웨일즈 공주님 스타일이네요. 맞아요. 그리고 잘게 썬 대파 한 줌, 김가루 살짝, 마지막에 계란 하나를 풀어 넣으셨습니다. 계란이 몽글몽글 익어가는 모습이 마치 구름 같았어요. 향이 퍼지기 시작하자 사무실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기운이 감돌았죠. 두 개의 그릇에 나누어 담아주셨어요. 자, 드셔보세요. 젓가락을 들고 한 입 먹는 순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단순한 국물이 아니라 마음을 감싸는 느낌이었어요. 버터의 부드러움, 계란의 고소함, 대파의 상큼함, 김의 고유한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졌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맛이 하나로 합쳐져서 위로가 된다는 거였어요. 어떠세요? 팀장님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이런 맛인 줄 몰랐어요. 단순히 매운 게 아니라 이렇게 복합적이고 따뜻한 맛이네요. 박 팀장님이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음식은 기술보다 마음이 더 많이 들어가요. 웨일즈 공주님도 그 마음을 느낀 거겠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배려와 정성을 음식에 담아내는 나라구나. 라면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사랑이 들어가는구나. 그날 오후 저는 혼자 한강공원을 걸었습니다. 라면 한 그릇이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할 줄은 몰랐어요. 반포대교 아래서 치킨과 맥주를 먹는 사람들, 돗자리 펴고 라면을 끓이는 가족들이 보였죠. 그들의 얼굴에서 평범하지만 소중한 행복이 느껴졌습니다. 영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풍경이었어요. 공원에서 라면을 먹는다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게 자연스럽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한국은 정말 빠르고 치열한 나라예요. 지하철에서 보는 사람들의 발걸음, 이십사 시간 불이 켜진 사무실들, 새벽까지 이어지는 회식 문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사람들은 서로를 챙기고 작은 따뜻함을 나누며 버텨내고 있었어요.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사 먹는 직장인에게 사장님이 계란 하나 더 넣어드릴까요? 라고 묻는 모습, 야근하는 동료에게 라면을 끓여주는 모습. 이런 게 바로 한국의 정이구나 싶었죠. 영국의 음식 문화가 격식과 전통이라면 한국은 위로와 나눔이었습니다. 버킹엄 궁전의 정차는 아름답고 완벽하지만 거리감이 있어요. 반면 한국 라면은 소박하지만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 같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위로가 웨일즈 공주를 사로잡았던 거예요. 왕실의 화려한 만찬보다 새벽에 혼자 먹는 라면 한 그릇에서 더 큰 평안을 찾았다니. 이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녁 무렵 명동거리를 걸으며 조용히 생각했어요. 한국 라면은 싸구려 음식이 아니에요. 지친 사람을 살리는 작은 불빛이고 외로운 사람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 같은 거예요. 처음엔 비웃었지만 결국 저도 한국이 가진 이 진심의 힘에 완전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라면을 팔고 있는 할머니를 보니 그 앞에 줄 선 사람들의 얼굴에 모두 미소가 있더라고요. 그날 밤 숙소에서 일기를 썼어요. 한국에 온 지 일주일, 라면 때문에 시작된 갈등이 오히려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을 주었다. 음식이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것이구나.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처음 왔을 때와는 완전히 달라 보였어요. 차가워 보였던 네온 사인들이 이제는 따뜻한 온기로 느껴졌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이제 한국이 좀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런던에 있는 아내에게 다시 전화했어요. 어떻게 지내? 좀 나아졌어? 응, 많이 달라졌어. 라면 하나로 이렇게 많은 걸 배울 줄은 몰랐어. 정말? 뭘 배운 건데? 저는 잠시 생각해보고 말했습니다. 배려라는 게 뭔, 뭔지 알 것 같아. 그리고 진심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지도. 아내는 제 목소리가 달라진 걸 느꼈나 봐요. 목소리가 훨씬 따뜻해졌네. 한국이 널 바꾸고 있구나. 일주일 후 박성민 팀장님이 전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십육 층 대회의실에 삼십여 명의 직원들이 모였어요. 지난번과 달리 이번에는 분위기가 훨씬 따뜻했습니다. 저를 보고 미소 짓는 동료들, 커피를 건네주는 후배들. 한국인들의 마음은 빨리 닫히지만 한번 열리면 더욱 깊고 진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오늘은 특별한 발표가 있습니다. 팀장님이 프로젝터를 켜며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영국 시장용 K-라면 정서 연구팀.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한국 라면의 감성과 철학을 전달하는 프로젝트예요. 슬라이드가 넘어가며 제 이름이 나타났습니다. 팀 리더는 올리버 톰슨 박사님입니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다가 김 연구원이 먼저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다른 동료들도 하나둘 박수를 쳤고 곧 회의실 전체가 따뜻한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깊게 인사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라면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라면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한국 라면에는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들어있어요. 그 마음을 영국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싶습니다. 정 연구원이 손을 들어 말했습니다. 올리버 박사님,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라면의 진짜 의미를 함께 알려나가요. 프로젝트 첫 미팅에서 이런 계획을 세웠어요. 영국 런던에 K-라면 체험 카페를 만들어서 단순히 라면을 파는 게 아니라 한국의 정서를 전달하자는 거였죠. 라면 끓이는 법부터 가르쳐드리면 어떨까요? 한 연구원이 제안했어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리고 라면을 먹으며 나누는 이야기의 소중함도 알려주고요. 저는 점점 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성공할 거라고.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쉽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따뜻함과 진심이 있었어요. 처음 왔을 때 비웃었던 그 자부심이 사실은 수십 년간 쌓아온 정성과 배려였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한국은 완벽한 나라는 아닙니다. 빠르고 치열하고 때로는 너무 감정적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 나라에는 사람을 끌어안는 힘이 있어요. 상처받은 사람을 위로하고 외로운 사람과 함께해주는 따뜻한 마음이 있습니다. 삼 개월 후 런던의 K-라면 체험 카페가 문을 열었어요. 웨일즈 공주님도 조용히 방문하셔서 라면 한 그릇을 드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날 저는 확신했어요. 라면 한 그릇에서 시작된 이 작은 위로가 결국 영국 왕실까지 흔들어 놓았다는 걸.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한국의 진심은 세계 어디에서든 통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서울 사무실에서 동료들과 함께 라면을 끓이며 새로운 꿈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한 그릇의 라면이 준 선물, 그것은 바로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이었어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당신의 하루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줄 다음 이야기 꼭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지만 무엇보다 당신이 좋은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게 해주는 단 하나의 버튼입니다. 그리고 사연의 주인공에게 전하고 싶은 말, 짧아도 좋으니 댓글에 적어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생명줄이 됩니다. 항상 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